예, 이렇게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우리 윤석열 정부의 탄생과 함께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어느 때보다 지난 몇 달 동안에 윤석열 정부의 성공적인 그런 당선과 출범을 위해 가지고 노력해오신 우리 당원과 지지자분들의 노력이 아직까지는 절반의 완성입니다. 왜냐하면은 잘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국회에서 아직까지 의석수로 민주당에 미치지 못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민주당은 마음대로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 이걸 막아낼 힘을 얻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의 부족한 반쪽을 채워야 됩니다. 지방행정 권력이라는 것도 저희가 되찾아와야 됩니다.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저희가 여러 번 도전했으나 십몇 년째 국회의원을 배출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지방선거에서 압승하는 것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제가 대통령께서 시정연설을 하시고 나오는데 그 뒤에 따라오는 이 원희룡 장관을 봤습니다. 원희룡 장관, 제주가 배출한 걸출한 인물이고 윤석열 정부에서 국토부 장관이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어떤 제주도에서 또 다른 인물들이 나타나서 윤석열 정부를 뒷받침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게 바로 이 자리에 있는 후보들이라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저도 제주도 많이 옵니다. 많이 오고 특히 저는 서귀포항 앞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많이 즐깁니다. 그런데 사실 최근 몇 년 사이에 코로나 때문에 그 행렬도 많이 줄었던 것도 사실이고, 관광산업 전반에 타격이 오고, 그래서 늘어나기만 하던 제주도의 인구, 살아나기만 하던 제주도의 경기가 조금은 침체기 하강기로 들어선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여기에 대해 가지고 당당하게 정책으로, 저희가 이제 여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제주도에 하는 지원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여당이 설계하고, 특히 제주도의 기반시설과 인프라에 대한 다양한 판단과 그리고 지원은 바로 이 제주도 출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할 수 있는 거 맞죠, 여러분? 여러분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이 내놓은 자랑스러운 후보들 모두 지금까지 원희룡 도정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분이고, 우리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도 아주 좋은 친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로 저희가 이번에 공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제주도의 재도약을 위해서 이번에는 저희가 나가가지고 주민들께 이야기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대통령이 윤석열이 됐고, 그리고 정부에서 제주도 사람이 들어가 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제주도 발전을 위해서 힘 있는 여당 한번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다들 설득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선거 바쁜 와중에도 마지막까지 제주도민과의 작은 약속 하나까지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기억합니다. 선거 사나흘 전에 제주도에 대통령께서 오셔가지고 그때 사실 제가 지금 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께서 그때 건강이 아주 안 좋은 상태였습니다. 강행군 속에서 마지막에 목도 많이 상하시고 체력적으로 저하돼가지고 주변에서는 제주도 일정은 좀 쉬더라도 마지막에 무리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달음에 달려오셔가지고 약속을 지키셨던 그 대통령을 기억하신다면은, 그리고 당선인 신분으로 그 전에 후보 시절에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4.3을 꼭 잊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제주도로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바로 내려오셨습니다. 저는 보수 진영의 어떤 대통령도 이런 진정성을 가지고 제주를 대하는 사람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이틀 뒤면은 광주에서는 저희가 5.18 민주화운동을 기념하기 위해서 대통령께서 특별 열차를 마련하셔서 우리 당의 대부분의 국회의원을 같이 대동하고 5.18 광주 민주화운동과의 역사적인 새로운 대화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미 제주도는 지난 4월 3일 대통령께서 새로운 보수 정당의 지향점을 보여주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당대표가 된 이후 지금까지 4.3 평화공원을 5번 방문했습니다. 앞으로 이 4.3과의 새로운 역사적 대화, 저희 국민의힘이 주도해 나갈 것이고 저는 확신합니다. 내년 4월 3일에는 당연히 우리 대통령께서 광주에서 이번에 시도하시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 당 소속 의원 전원을 이끌고 또다시 이제 4.3과의 대화를 시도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제주에서 과거 역사 속의 복잡한 문제 때문에 지지를 받지 못했다는 그런 평가가 있다면은 이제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께서는 당당하게 가서 이야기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보수정당과 완전히 다른 보수정당, 지금까지의 보수 정권과 완전히 다른 보수 정권, 그게 탄생했고 그게 바로 윤석열 정부이고 지금의 국민의힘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허향진 후보, 제가 어딜 가서 들어봐도 저희가 사실 당에 보면은 구미의 김영식 의원님이 금오공대 총장으로서 우리 허향진 후보와 같이 국립대학교 총장 모임에서 같이 활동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에게 허향진 후보에 대해서 항상 진짜 침이 마르게 항상 칭찬하시는 분 뭐냐면은 이런 훌륭한 인품을 가진 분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하기 때문에 틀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인물이 제주도를 맡아서 경영해야만 제주도가 다시 한번 재도약하고 안정기를 쓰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우리 허향진 위원장께서 제주에서 대선을 지휘하시면서 정말 많은 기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제주에서 또 많은 도민들과 또 시민들께서 우리 허향진 후보를 만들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후보 만들어주는 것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끝나는 것이 아닐 겁니다. 후보 만들어주는 것은 처음 출발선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손으로 뽑아진 후보가 나중에 실제로 빛을 볼 수 있어야지만이 여러분의 투표 하나하나가 빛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허향진 후보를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이번에 보궐선거가 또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부상일 후보, 저도 제가 정치를 처음 시작할 때 10년 전에 생각이 납니다. 그때부터 본인의 고향에서 어려운 도전을 하던 후보, 바로 누구죠? 예, 그때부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 어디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을 훌륭한 이력을 가지고 정말 어느 위치에서 도전해도 이상하지 않을 우리 부상일 후보, 딱 한 가지 일념으로 고향에서 선택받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제주도에서 이번에 5번째로 도전합니다. 저도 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처음에 저를 영입했을 때 제가 여러 곳에 출마 제안 받았음에도 서울의 북쪽 끝 지하철 종점인 상계동에서 선거를 도전하겠다고 해서 저도 3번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부상일 후보의 그 진실된 마음과 그리고 앞으로 가고자 하는 길을 어렴풋이나 이해하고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부상일 후보를 고생길에서, 고난의 길에서 계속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봐 주신 이유는 언젠가 이 제주도를 위해 가지고 큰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강하게 키우려는 여러분의 마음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회의원 선거 3번 떨어지고 당대표가 됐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4번째 떨어졌던 부상일 후보는 역시나 이제 큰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언젠가 그 지역에서 알아준다. 당원들이 알아준다. 국민들이 알아준다. 이것만큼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힘이 나는 대목이 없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우리 허향진 후보, 그리고 부상일 후보, 그리고 우리 모든 당원 일치단결해가지고 같이 좋은 성과를 내서 도의회에서도 여기 앉아 계신 도의원 후보들 다 좋은 결과 있으시고, 그래서 힘을 합쳐서 윤석열 정부와 함께 제주도 발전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길을 응원하면서 저도 한 명의 제주도의 든든한 구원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